가수 장민호님은 엄마들의 대통령, 엄통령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현재 트롯 대세를 입증하고 있는데요. 장민호님이 엄통령이란 별명을 얻게 된 것은 지금으로부터 약 칠 년 전인 이천십삼 년 이때 발표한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노래 덕분입니다. 당시 발표한 남자는 말합니다가 큰 인기를 얻으며 엄마들의 대통령, 엄통령이란 별명까지 붙게 됐는데요. 당시 전국 노래자랑에 이어 가요 무대, 그리고 가요 베스트까지 장민호님에게 끊임없이 섭외가 들어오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장민호님은 엄통령뿐만 아니라 국민 아들로도 불리우며 트롯계에선 이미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였습니다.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노래가 나왔을 당시 전국에 있는 중년 여성분들이 참여하시는 노래교실의 노래 선곡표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었죠. 장민호님이 엄통령이라고 불리는 데에는 가족을 극진히 생각하는 효자 가수라는 이미지도 있었고 멈추지 않는 꾸준한 선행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트롯 신사, 트롯계의 비티에스 등 장민호님을 대변하는 수많은 별명들이 생겨날 만큼 엄청난 인기 가수가 됐는데요. 오래전부터 트롯계에서 인기를 한몸에 받아온 장민호님이야말로 이 시대의 진정한 엄통령이 아닐까 싶네요.